안녕하세요. 무속인 해월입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저한테 사연을 보내주시면 무속인의 입장에서 이렇게 풀이를 해드리겠다라는 내용을 게시한 적이 있는데요. 실제로 어떤 분이 사연을 보내주셔서 오늘 그 사연을 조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사연 자체가요, 조금 무겁기도 하고 좀 진중하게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을 때 제가 진지하게 조금 풀이해드릴 수 있다는 점, 그 점만 좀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연을 조금 요약하자면 2년 전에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갑자기 급사를 하셨나 봐요. 그래서 이 급사에 대한 이유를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어서 보내주신 사연 같았고요. 우선 당시에 아버님이 개인 사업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사업을 좀 더 키워보겠다라고 하시어서 경매로 나온 트랙터를 구매를 했대요. 근데 트랙터란 장비 자체가 워낙 경매로 나와도 비쌌던 장비여서 아버님이 대출을 좀 받으시고 빚을 내셔서 그렇게 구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빚을 내서 구입을 하셨으니까 얼른 이 빚을 갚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더 열심히 일을 해야지라는 마음을 가지셨는지 트랙터를 구입한 이후로 집에는 식사 시간 외에는 거의 회사에 있고 잠도 회사에서 자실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하셨대요. 근데 며칠이 지나고 나서 아버님이 갑자기 집에 오시더니 화장실을 수리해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래요. 근데 이 화장실이 그때 문제가 있던 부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수리할 부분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는데 아버님이 뜬금없이 화장실 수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어서 전문가를 부른 것도 아니고 본인 스스로가 갑자기 화장실을 막 부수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나고 이제 가족들이 불편함을 겪으니까 이거 대체 언제 끝나냐, 너무 불편하다, 이렇게 불평불만을 하기 시작했고 어머니도 짜증을 되게 많이 내셨대요. 근데 웬만하면 아버님이 엄마의 짜증이나 이렇게 내면 뭐 전문가를 불러서 빨리 수습을 하던지 아니면 그냥 대충 마무리를 짓고 끝냈을 텐데 이상하게 아버님이 엄마의 짜증에도 반응하지 않고 뭐에 홀린 사람처럼 그렇게 화장실 수리를 막 하시기 시작하시더래요. 그래서 이 가족들이 뭔가 이상하지만 아빠가 저렇게 하는데 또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불편함을 감수하고 안방 화장실만 계속 이용했었는데 이게 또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가족들이 모두가 나서서 막 아빠한테 한마디씩 하면서 이제 그만해라, 아니면 전문가를 빨리 정리를 해라, 이렇게 말했는데 아버님이 한참 아무 말씀 없으시다가 갑자기 이제 조금 있으면 끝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래요.
그래서 이 말의 뜻을 그냥 가족들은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나 보다. 조금만 그럼 더 참아보자 라고 있었는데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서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머니에게서 전화 한 통을 받았대요. 그 전화가 아버님이 심정지로 급사하셨다라는 내용이었대요. 그때 당시에는 가족들 모두가 좀 경황이었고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슬픔에 너무 많이 잠겨 있었기 때문에 이런저런 생각을 거의 못했다고 해요. 근데 우리 사연 보내신 분께서 한 2년쯤 흐르고 나니까 아버지의 이 급사의 원인이 뭘까라는 궁금증이 생겼대요. 왜냐면 아버님이 당시에 60대이셨는데 신체적으로도 문제가 없었고 건강검진에서도 심장에 뭔가 있거나 무리가 있거나 아니면 문제가 있거나 이런 분이 아니셨대요. 그래서 이 주인공이 왜 갑자기 아빠가 심정지로 돌아가셨지? 라는 생각으로 이제 여러 점집을 방문을 하게 됐는데 그 방문한 점집에서는 원인을 딱히 꼭 집어서 이게 문제다라고 말해주진 않았고요. 그냥 굿을 해야 한다. 아버님 몫을 잡고 치성을 올려라. 이렇게만 말씀을 하시더래요. 근데 뭐 치성굿 할 수 있는데 이 원인을 알아야 아버님 몫을 잡고 굿을 하실 거고 치성을 하실 건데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그걸 몰라서 답답해서 저한테 혹시 아버님의 급사 원인을 알 수 있는지 하고 사연을 보내셨어요. 자, 지금부터는 사연을 바탕으로 무속인 해월이의 개인적인 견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사연 중에서 제일 마음에 걸렸던 건 경매에서 가지고 오신 트랙터가 좀 마음에 제일 먼저 걸렸어요. 사실 경매에 나온 물건들이 긍정적인 기운보다는 부정적인 기운들을 더 많이 머금고 있잖아요. 어찌 보면 그 물건 자체를 팔고 싶어서 팔았다기보다는 뭐 차압이나 압류나 아니면 빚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놓아야 되는 환경이나 그런 주인의 쓸쓸하고 아픈 마음들 그리고 한 서러움도 있을 거잖아요. 그런 좀 부정적인 기운을 담은 트랙터를 경매에서 가지고 오셨다라고 하시는 부분이 제일 좀 원인으로 꼽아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버님이 화장실을 뜯어 고쳤다라고 하는데 제 생각입니다만 아마 트랙터에 잡귀나 이런 귀신이 좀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전 주인의 부정적인 기운을 먹고 힘이 좀 세져서 아버님이 트랙터를 이용하셨을 건데 개인 사업자니까 그 아버님이 자주 이용을 하시면서 아마 그 귀신이 아버님한테 빙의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 문제 없는 화장실을 수리를 하겠다라고 해서 때려 부셔 넣었던 게 아닐까. 자, 화장실에는 제가 가택신에 대해서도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었지만 화장실에는 저희가 측간신이 산다 그랬잖아요. 측간신의 역할이 부정적인 기운을 해소해주는 역할, 정화시키는 역할이라고 말씀드렸었고, 근데 아버님이 아무 문제 없는 화장실을 때려 부수고 고치기 시작했어요. 이건 이 정화하는 기운들을 조금 없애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아마 수리를 하면 안 되는 화장실을 수리를 하셔서 동토가 난 게 아닐까 싶어요. 저희가 집을 인테리어를 한다라고 치면 가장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 그 공간이 집에 있는 안방, 그리고 집에 있는 화장실이거든요. 그걸 아버님께서 뭐에 홀린 것처럼 가족들의 불평, 불만, 어머니의 짜증도 다 무시하고 그냥 혼자서 고치려고 했다라는 거는 조금 그런 빙의 현상이 좀 있지 않았나라고 보이고, 그리고 가족들이 막 마지막에 되게 많이 짜증을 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아버님 답을 이제 조금 남았다, 조금밖에 안 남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도 아마 이 귀신이 이제 이 아버님의 목숨 앗아가기까지 얼마 안 남았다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버님이 심장에 문제가 없고 아무런 건강상의 이상이 없었는데 심정지로 돌아가신 건 아마 아버님이 건강상의 문제는 없었어도 귀신이 생각한 아버님의 신체적 그리고 건강적인 약점이 심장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귀신들은 빙의해서 이 사람한테 뭔가 해코지를 해야 되겠다, 아니면 이 사람에게 이 사람의 목숨을 좀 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가장 약한 부위부터 파고들어요. 그래서 아마 심장 쪽을 조금 이 귀신이 노린 게 아닌가라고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간단하게 요약을 좀 해보자면 아버님의 죽음의 원인은 경매에서 가져온 트랙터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아버님이 돌아가실 수밖에 없었던 문제를 제일 크게 만들었던 부분은 빙의가 되어서 트랙터에 있던 그 귀신이 빙의가 되어서 화장실을 함부로 고친 점. 쉽게 말해서 저희는 그걸 동토가 났다, 동토가 나서 살을 맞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점집을 다니시면서 아버님 몫을 잡고 굿을 내야 된다, 치성을 내야 된다라고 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여러 점집에서 비슷한 이야기를 하셨다면 그냥 흘려만 듣지 마시고 가족들과 논의, 상의를 해보시고 아버님을 위해서 뭔가 대접을 해드리는 행위를 저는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버님이 트랙터를 구입하셨을 때 어찌 보면 좀 더 사업을 번창해서 본인의 명예도 올리고 싶었을 것이고 우리 가족들 잘 살게 돈도 많이 벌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 걸 다 못 이루고 가셨잖아요. 그런 한도 있을 거고 그런 미련도 좀 있을 것이라서 그런 부분을 좀 풀어드리는 의식을 통해서 아버님을 잘 보내드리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니까 가족과 잘 논의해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저에게 온 첫 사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 답변을 드렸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견해에서 풀이를 해드린 거고 다른 무당 선생님들은 또 다르게 풀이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 점집에서 이렇게 명확하게 원인을 밝혀내지 못했다라고 하시니 일단 제 입장에서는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답답하고 심란하셨을 텐데 이런 마음들 잘 추스리길 바라고요. 다음에도 다른 분들의 또 무속적인 사연 혹은 영적인 경험을 한 사연을 바탕으로 풀이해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